국민의힘 대선후보를 가르는 경선 투표가 시작된 가운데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제가 대통령이 된다고 나라가 금방 달라진다고 말하지는 않겠다면서 그러나 훼손된 헌법 정신을 되살리고 법치만은 확실히 바로 세우겠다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윤 전 총장은 전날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희망은 절망이 빚어낸 예술작품이다라는 말이 있는데 당원 투표와 국민 여론조사를 앞둔 시점에서 저는 희망을 이야기하고 싶다면서 지난 4년 우리는 절망했다고 포문을 열었다. 그는 문재인 대통령을 겨냥 집권자의 약속과 달리 기회는 불평등했고 과정도 불공정했으며 결과도 정의롭지 못했기 때문이라며 나라의 근간인 헌법 정신은 훼손됐고 법치는 땅에 떨어졌으며 비상식과 위선이 판을 쳤기 때문이라고 강조하고 나섰다. 윤 전 총장은 자신이 있다던 부동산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고 만들겠다는 일자리는 파괴됐으며 대장동 게이트가 상징하듯이 부패의 골은 더 깊어졌다면서 정치와 권력을 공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사익을 위해 남용했다. 그래 놓고도 문제만 생기면 적반하장과 남탓 내로남불로 일관했다고 불편한 심경을 토로했다. 아울러 그는 절망하기는 우리 당의 당원들도 마찬가지라면서 연전연패, 거듭된 개혁의 좌절, 계속되었던 비대위 체제, 내부 총질, 국민들의 따가운 시선, 그리고 어두워 보이기만 했던 정권 교체. 이 때문에 우리 당원들도 절망, 좌절의 연속이었다고 덧붙이기도 했다. 그러면서 윤 전 총장은 저는 이제 절망을 딛고 다시 희망을 말하고 싶다며 특히 이준석 대표와 함께 지난 전당대회를 계기로 우리 당에 들어온 신규 당원들께 함께 희망을 노래하자고 말하고 싶다고 호소했다. 그는 어떤 이들은 또다시 뭘 해주겠다고 약속하며 거짓 희망을 말한다고 꼬집으면서 마치 어려운 서민의 형편을 자신들만이 알고 대변하는 것처럼 마치 정치가 또 대통령직이 무슨 도깨비 방망이라도 되는 것처럼 다 국민 혈세로 충당하고 미래세대에게 짐이 될 게 뻔한데도 말이다고 부연했다. 특히 윤 전 총장은 자신이 대통령이 된다면 권력을 이용한 부패 세력을 강력히 단죄하겠다며 상식이 통하고 공정과 정의가 살아 숨쉬며 열심히 일하면 누구나 보상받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다짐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다. 그는 나라의 정상화를 강조하면서 이렇게 흔들리던 나라를 정상화시켜 놓으면 창의와 혁신이 만발하고 다음 세대가 이어받아 새로운 기적의 역사를 써내려가지 않겠느냐며 제가 미래 세대를 위한 험한 세상의 다리가 되겠다고 다짐하기도 했다. 한편 일각에서는 윤 전 총장의 발언에 의구심을 드러냈는데 이는 윤 전 총장이 희망을 말하면서 위드 코로나 시대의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능력 있는 대통령이 필요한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법치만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내놓는다는 점에 우려하는 목소리가 감지된다고 관측했다. 심지어 대권 경쟁 구도에 있는 경제학자인 유승민 전 의원도 2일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하여 윤 전 총장은 아직 검사의 세계에 머물러 있는 분 같았다며 토론 과정에서 경제정책, 교육정책, 노동정책 얘기를 하면 더 길게 할 말이 없어 금방 토론이 끊어져 버리고 계속 대장동 게이트와 부패 수사를 얘기한다고 꼬집기도 했다.
더욱이 여권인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의원도 이날 TBS 라디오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하여 윤 전 총장의 승리 가능성을 예측하면서도 윤 후보는 실력 있는 후보가 아니라 실수하는 후보, 실수 제조기라고 비판을 가했는데 그는 검찰 사무는 국가 업무의 1%도 안 된다고 홍준표 후보가 명언을 남기지 않았나면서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분들은 철학과 시대적인 흐름 그리고 혜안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것이다. 그리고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 누가 전문가인지 알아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윤 전 총장은 휘둘릴 가능성이 많다고 부정평가를 내렸다.